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딸 조민 씨의 의학전문대학원 입학을 취소한 부산대 결정 효력을 멈춰달라는 집행정지 신청의 첫 신문이 다음 주 곧바로 열립니다. 부산지법 행정일부는 십오일 오전 열 시 조민 씨가 부산대를 상대로 본안 판결 확정일까지 입학 취소 효력을 정지하라며 낸 집행정지 신청의 첫 신문기일을 엽니다. 조 씨 측 소송 대리인은 법무법인 공존입니다. 공존은 조 전 장관 대학 동기들이 세운 로펌으로 조 전 장관의 입시 비리 사건을 비롯해 김학의 불법 출금 사건으로 기소된 차규근 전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장의 형사재판 변호를 맡고 있습니다. 조민 씨는 어제 오일 부산대 결정에 대한 취소 소송과 집행정지 신청을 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인사들이 부산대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딸 조민 씨에 대해 의학전문대학원, 의전원 입학 취소 결정을 내린 것에 공개 반발하고 나섰다. 민주당은 지난해 보궐선거에서 패배한 뒤 송영길 당시 대표가 직접 조국 사태에 대해 사과한 바 있다. 김용민 민주당 의원은 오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잔인하고 불공정한 세상을 물려주지 않겠다. 조민을 응원한다라며 최대 기득권에 대한 개혁은 속도가 생명이다라고 했다. 민주당 소속 김빈 전 대통령 비서실 디지털 소통센터 행정관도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비통하다. 감히 검찰을 건드린 죄로 명백한 표적 수사에 조국 전 장관의 일가족이 도륙당하고 있다라며 결국 오늘 부산대는 검찰 권력의 횡포에 알아서 머리를 조아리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했다. 이어 부산대는 조민 씨에 대한 명백히 부당한 결정을 당장 철회해야 한다. 아니면 이는 학교가 권력의 횡포에 굴복해 한 학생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버린 수치스러운 역사로 기록될 것이라며 지금 권력의 칼춤을 추는 검찰 및 기자 정신을 잃은 언론은 똑똑히 들으시라. 검언개혁, 우리는 반드시 해낼 것이다 라고 했다. 대선 기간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디지털 대변인을 맡았던 황희두 노무현 재단 이사는 이러면 앞으로 누가 개혁에 앞장설까 싶다라고 했다.
황 이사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조국 일가를 향한 잣대를 다른 정치인들에게도 똑같이 들이대달라는 게 편파적인 건가라며 주변인까지 백 군데를 압수수색하며 여론전 펼쳤던 검찰이 윤석열 본부장, 본인, 부인, 장모 의혹 앞에선 침묵하는 게 공정, 정의, 상식인가? 라고 했다. 이어 또 다른 글을 통해서는 불공정의 아이콘 김건희 씨 논란에 대해선 어떻게 처리하는지 끝까지 지켜볼 예정이다라고 했다. 황 이사는 대선 패배 이후 당에서 조국 사태에 대한 반성이 나오자 기승전 조국 탓하는 정치인들은 도대체 얼마나 깨끗한 삶을 살아왔는지 궁금하다라고 반발하기도 했었다. 부산대는 이날 오후 대학본부 교무회의를 열고 조 씨에 대한 안건을 심의, 입학 취소를 결정했다. 부산대는 입장문에서 대학이 발표한 입시요강은 공정 약속이라며 이를 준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했다. 조 전 장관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조 씨의 소송 대리인이 부산대의 입학 취소 결정에 대해 본안 판결 확정일까지 그 효력을 정지하는 집행정지 신청을 접수했다고 밝혔다. 조 전 장관은 부산대 입학전형 공정관리위원회의 자체 조사 결과서에 의하면 문제된 이 사건 경력 및 표창장이 입시에 영향을 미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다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락에 전혀 영향이 없는 경력 기재를 근거로 입학 허가를 취소하고 결과적으로 의사면허를 무효로 하는 것은 신청인에게 너무나 가혹한 처분이라고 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일부 인사들이 부산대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딸 조민 씨에 대해 의학전문대학원, 의전원 입학 취소 결정을 내린 것에 공개 반발하고 나섰다. 국민의힘은 조 씨가 법원에 입학 취소 결정 효력 정지 집행정지 신청을 낸 것에 대해 국민은 화병에 걸릴 지경이라고 했다. 민주당은 지난해 보궐선거에서 패배한 뒤 송영길 당시 대표가 직접 조국 사태에 대해 사과한 바 있다. 이경전 이재명 선대위 대변인은 육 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입학 취소 결정한 부산대 교수들과 동양대 표창장 판결한 판사들, 검사들, 비난했던 언론사 사주들과 국장급들, 그리고 국민의힘 전현직 의원들, 조민의 입시를 비판했던 민주당 내 일부 의원들, 이 사람들의 자녀들 입시도 전부 전수조사하자라고 했다.
이 전 대변인은 모두 날짜와 시간까지 철저하게 맞춰 이행했는지를 조민을 터는 정도로 전수조사해야 공정과 정의를 외칠 수 있는 것 아닌가라며 동양대 표창장은 봉사상이다. 여름방학 때 봉사한 학생에게 주는 봉사상. 그런 봉사상이 의전원 입학 취소의 결정적인 요인이 되는가라고 했다. 남양주시장 선거에 출마한 최민희 전 의원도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힘내라 조민 이라며 부산의전원의 조민 씨에 대한 정치적 입학 취소 결정을 보며 유독 조국 가족에 대해 가혹한 검찰과 사법부에 묻는다. 이게 사법정의인가라고 했다. 김용민 민주당 의원은 전날 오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잔인하고 불공정한 세상을 물려주지 않겠다. 조민을 응원한다라며 최대 기득권에 대한 개혁은 속도가 생명이다라고 했다. 민주당 소속 김빈 전 대통령 비서실 디지털 소통센터 행정관은 비통하다. 감히 검찰을 건드린 죄로 명백한 표적 수사에 조국 전 장관의 일가족이 도륙당하고 있다라며 결국 오늘 부산대는 검찰 권력의 횡포에 알아서 머리를 조아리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했다. 이어 부산대는 조민 씨에 대한 명백히 부당한 결정을 당장 철회해야 한다. 아니면 이는 학교가 권력의 횡포에 굴복해 한 학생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버린 수치스러운 역사로 기록될 것이라며 지금 권력의 칼춤을 추는 검찰 및 기자 정신을 잃은 언론은 똑똑히 들으시라. 검언개혁, 우리는 반드시 해낼 것이다 라고 했다. 대선 기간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디지털 대변인을 맡았던 황희두 노무현 재단 이사는 이러면 앞으로 누가 개혁에 앞장설까 싶다라고 했다. 황 이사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조국 일가를 향한 잣대를 다른 정치인들에게도 똑같이 들이대달라는 게 편파적인 건가라며 주변인까지 백 군데를 압수수색하며 여론전 펼쳤던 검찰이 윤석열 본부장, 본인, 부인, 장모 의혹 앞에선 침묵하는 게 공정, 정의, 상식인가? 라고 했다. 이어 또 다른 글을 통해서는 불공정의 아이콘 김건희 씨 논란에 대해선 어떻게 처리하는지 끝까지 지켜볼 예정이다라고 했다. 허은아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은 육 일 논평을 통해 조씨 일가는 부산대 입학 취소 결정을 불복하기 전에 먼저 이 땅의 수험생과 부모들에게 사과하라라고 했다.
허 대변인은 문재인 정권 관련자들의 내로남불과 추악한 위선이 결국 사필귀정 결말을 맞이했다. 부산대의 결정을 환영한다. 늦게나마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결정이 내려져서 다행이다라며 하지만 조씨 측은 이에 불복해 부산대 전원의 입학 취소 결정을 취소해달라는 소송과 함께 집행정지 신청도 제기했다. 애당초 허위 스펙이 아니라 주장했지만 실제 스펙이 모두 허위임이 드러나자 이제 입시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가. 점입가경이다라고 했다. 허 대변인은 반성과 사과는커녕 어쩌면 들키지 않고 살아갔을 수 있었을 것이란 생각 혹은 운이 나빠 억울하게 탄압받았다고 생각하고 있는 모양이다라며 조 씨가 의학도의 길을 진정 걷고 싶다면 본인이 이전에 라디오 인터뷰에서 밝힌 대로 지금이라도 수능을 치고 떳떳하게 의대에 입학하면 될 일이다라고 했다. 그러면서 조국 전 장관은 가족 전체가 시련과 환란 상태에 있다며 괴로워했겠지만 조 전 장관 일가를 지켜보는 국민은 화병에 걸릴 지경이었다라고 했다.